과일은 건강에 매우 이롭다. 어, 아니다. 과일은 득보다 실이 많다. 이런 팽팽한 주장이 있습니다. 채소와 과일은 최상의 건강식품이라고 추앙되고 있습니다. 옛날 과일은 정말 좋은데 오늘날 과일은 자연산과는 거리가 멉니다. 지금 사람이 인위적으로 당도를 높이기 위해서 만든 가공식품에 가깝습니다. 왜냐하면 과일도 뭔가가 달아야지 더 잘 팔리기 때문에 모든 과일을 자꾸 당도를 높이게 만듭니다. 근데 이 과일의 당도는 과당인데 과당은 포도당보다 훨씬 더 인체에 흡수되는 속도하고 그다음에 과당이 체내에 최종 당화를 만드는 산물이 있는데 에이지이라고, 이 당화를 일으키는 속도가 포도당보다 과당이 열 배가 높습니다. 설탕하고 과당이 가장 치명적입니다. 수십 년간 인위적으로 자꾸 당을 높이기 때문에 과일을 많이 먹는 것은 자꾸 워닝 라이트가 켜집니다. 그래서 채소는 많이, 과일은 조금. 과일을 많이라고 안 합니다. 이제 과일을 조금. 원래 과일은 괜찮은데 요즘 과일은 거의 당도를 높인 가공식품과 비슷해서 당이 너무 급격히 올라가고, 그래서 과일보다는 채소가 훨씬 더 권장됩니다.